서윤이가 이제 얼마 전에 그 합방했는데 와가지고 방송 하기 전에 오빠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라 일단 이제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발표 한번 할게요. 진짜 오랜만에 서윤이가 좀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더라고. 저는 거짓말 없이 방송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얘기해야 돼, 해도 돼?
어, 얘기해도 돼.
민폐 끼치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하려고 하다가 같이 한번 뭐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제 지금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형님들. 최고의 게임이죠, 라그나로크M.
근데
서윤이랑 또 같이 캐릭터 만들어가지고 진행을 할 건데 먼저 말할게 서윤아, 니 내 스타일 아니야.
맞죠? 네, 순수하시는데? 오빠 팬 미안한데 오빠 나도 오빠 내 스타일 아니거든?
니 내 스타일 아니라고 보니까. 음, 음 아니야. 플레이스토어에서 라그나로크 M이라고 잠깐 검색을 해주셔야 돼요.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빨
야! 서윤아! 너 육 년 로순이 열혈팬 유이 나갔어 진짜. 아프리카 삭제했을 것 같은데? 캐릭터 방송 고쳐야 되겠다. 내 뒤에 말하는 거 듣기도 전에 나갔어.
로이조 오빠 사랑해요. 저는 로이조 오빠밖에 없어요.
야 개까이 장으로 끄지 마 이 새끼야. 서윤아 그렇게 끄지 마. 니 내 스타일 아니야.
사유리는 로이조.
옛날 추억 돋는다 돋아.
와, 뭐야.
똑같은데? 일단 십 레벨 이후에 전직을 하기 때문에 전직하기 전까지도 leveling 하면서 서윤이랑 컨텐츠 같이 진행을 해보면서 갈게요. 일단 메인 퀘스트 위주로 진행해. 십 대 전직하는데 벌써 레벨 사. 라그나로크에 또 손잡는 컨텐츠랑 막 결혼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한번 해볼 생각인데 친구 초가 받아줘라 서윤아. 초대따이. 오케이.
어, 됐어.
여기가 진짜 라그나로크 점령하자 사람 넘치겠는데 그거는 마치 이런 팩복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킥백 안 드릴 수가 없죠. 그냥 레벨 올리는 거랑 퀘스트 하면서 하는 거랑 퀘스트 하는 게 훨씬 빠르거든.
됐어.
조금만 더 올리면 전직에 다가섭니다. 이게 십오 직에 돼 있는 자동 시스템이 자동으로 그냥 루나틱을 클릭해 놓으면 스무스하게 한 손 떼놓고 그냥 밥 먹으면서 라면 먹으면서 친구들이랑 카톡하면서 할 수 있는 게임이네. very very strawberry고. 오케이 레벨 십! 우리 모험 수첩 받으러 가자.
어.
됐어. 모험수첩 오픈. 자, 이제 전직하러 가겠습니다 형님들. 내가 시프 해야 되겠다. 시프로 전직할게요 형님들. 가자. 시프의 칭호를 수여합니다.
오.
직업 스킬 배우기 시작합니다 형님들. Heavy attack, double attack, heavy attack, heavy attack. 야 좋은데 우리? 요거 배우면 된다 서윤아. 오빠님들 와서.
아.
오케이.
헐.
감동실아 잘 만들었네 형님들. 야 서윤아, 어제 하루종일 손잡고 있었네?
어, 우리 하루 종일 손잡고 있었지.
니가 레벨이 얘보다 낮으니까 레벨을 바로 가자. 더블 어택. 시프 존나 센데? 스킬 한 방에 가는데 로프? 보, 캠벨에게 보상 찾기?
와.
뭔데? 뭐야?
아, 이런.
보스라고? 존나 세네. 한 방에 갔어. 십사 레벨인데. 자동 스킬 등록하는 게 있다는데? 아 자동 스킬 칸 여기 있네.
하는 게 너무 꿀잼이야. 몬스터 도감. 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들 십오 지입니다 진짜로. 오케이. 사슬 먹어 경험치 두 배라고. 사슬이 뭔데? 얘들아 사슬이 뭐야? 육십 분 동안 필드 전투 더 많은 경험치 아이템 획득.
몰라 세지?
오케이. 매주에서 적용된 거 보이네. 오케이. 칼을 한 번도 못 바꿨는데 칼 상점 가서 사나? 뽑기라고요? 근데 칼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생각이 감사합니다.
근데 어느 정도 세집니까? 가금하면? 차원이 다르게 세진다고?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또 좋은 모습 보여줘야 되니까는 한번 질러줘야 되겠다 진짜. 상품 보기.
가자 얘들아. 질렀다. 장비 자판기 갑니다. 야, 이거 오택 백삼십오야.
졸라 귀엽다.
가자 따검.
상도의 지팡이!
장난치냐 이.
이가 지팡이라고 지팡이 나왔잖아. 어떻게 할 거야? 내 책임질 거야? 한 번만 단검! 와! 메탈 로이가! 이래서 로이가 로이가 다르구나. 이 힘든 것을 로이가시 또 이번에 해내네요.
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 내가.
데미지 백 증가했는데요? 야, 데미지 존나 늘어난다. 물강화 됐지, max.
가자.
됐다, 끝났다. 자, 이 장비 갑니다 형님들. 이제 액세서리 방어구 통도의 반지 뽑겠습니다 형님들.
뭐야?
쓰리, 투, 원, 고. 됐어. 반지 나왔다. 됐어! 방패 나이스. 게임 끝. 고양이 목걸이 반지 가자. 떡삭 팍 팍. 두 번째는 줄 수밖에 없지. 남자니까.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하나만. 어, 따끔씨, 아야, 좀 그만 좀 줘.
아,
엄마 카드 가져온다 진짜로. 거짓말 아니다. 엄마 카드 가져. 어, 오케이. 반지. 아, 아, 로로 가자. 반지막도. 이 어려운 걸 로이가 해냅니다. 어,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너희들이랑 놀 때가 아니야. 나 존나 세 지금. 사냥 가야 돼. 제대로 갑니다.
와, 진짜 쎄.
더블 어택 육백 들이 육백.
뭐야, 나.
말 가서 프로포즈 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앞으로도 라그나로크M 많이 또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도 사랑해주시고요. 뿌이. 잘 어울리네. 아, 인생샷 가마.
아, 십오 초.